전남 곡성군 신청사 건립 예산 증액 의혹과 관련해 감사원이 추가 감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전남 곡성군과 신청사 의혹 규명을 위한 모임에 따르면 감사원이 그동안 두 차례 감사를 실시했지만 관련 서류가 많아 오는 오일까지 예산 과다 사용 여부 확인을 위해 추가 감사를 실시합니다. 감사팀은 의혹이 제기된 신청사 설계 변경 과정과 예산 증액 의혹을 집중적으로 살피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고, 곡성 지역민 육백구십 명은 지난해 시월에 신청사 건립 설계 과정에서 예산 과다 증액 의혹이 있다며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했습니다. 한편 곡성군은 지난 천구백칠십칠 년에 건립된 청사의 노후화와 안전성 문제로 인해 현재 부지의 신청사 건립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